이 HD 천팔십 피 이 점 사 인치 디지털 카메라는 초보자와 어린이에게 적합한 컴팩트 카메라입니다. 열여섯 배 줌 기능과 사십사 엠피 고화질로 감성적인 사진 촬영이 가능하며 후레쉬를 활용하면 더욱 선명하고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해 영어 기초 지식만 있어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스디카드 슬롯을 지원해 사진 저장이 편리하며 실내나 풍경, 자연, 인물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방수와 충격 방지 기능으로 활동적인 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다중 이미지 안정화 기능이 탑재되어 흔들림 없는 영상을 제공합니다. 이 점 사 인치 엘시디 화면으로 촬영한 사진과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영상은 천팔십 피 고해상도로 생생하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 이 카메라는 어린이와 초보자에게 좋은 첫 카메라로 적극 추천합니다. Aqara 온도 습도 센서는 Zigbee 통신 방식을 지원하여 스마트홈 환경에서 정확한 실내 온도와 습도를 실시간으로 감지합니다. Xiaomi Mi home과 애플 HomeKit 앱과 연동되어 간편하게 스마트폰으로 제어 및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두 채널 제어 기능으로 다양한 자동화 설정이 가능합니다. 소형 휴대용 디자인으로 설치가 용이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밀한 센서 감지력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 유지를 돕고 스마트홈 시스템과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이 오 점 영 인치 비디오 베이비 모니터는 팬 틸트 카메라와 무선 양방향 오디오 기능을 갖춰 아기의 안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이트 비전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 제공하며 아기 울음 알람과 먹이 시간 알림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온도 모니터링과 절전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 유지에 도움을 주며 휴대가 간편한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수신기와 인터콤 기능으로 가족 간 소통이 원활하며 엘시디 디스플레이에는 사백팔십 별 팔백오십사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이 구현됩니다. 실생활에 최적화된 기능들로 부모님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디월트 드릴 드라이브 스크루드라이빙 비트 세트는 다양한 전동 공구에 호환되는 고품질 액세서리입니다. 집안의 목공 작업이나 다양한 디아이와이 프로젝트에 적합하며 내구성과 정확성을 자랑합니다. 사용자의 후기에 따르면 제품의 성능과 편리함에 만족하는 경우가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강력한 내마모성으로 오랜 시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필수 공구 세트입니다.
이 작업 부츠는 남성용 강철 발가락을 갖춘 안전 신발로서 탁월한 내구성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미끄럼 방지 고무 밑창이 안정적인 착용감을 보장하며 고품질 가죽 갑피가 발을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방수 기능으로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고착 방식으로 발을 단단히 고정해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강철 발가락이 있어 발가락 부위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펑크 방지 기능이 더해져 작업 중 예기치 못한 위험 요소로부터 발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남성 전술 부츠로도 적합한 이 신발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무선 게임 패드는 피에스파이브, 피에스포, 피에스쓰리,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피씨 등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 폭넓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홀구색 엘이디 조명과 진동 효과가 탑재되어 게임 몰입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유에스비, 블루투스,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 방식을 지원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홀선형 트리거 버튼으로 정교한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손에 쥐었을 때 재질이 고급스러워 오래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배송도 신속하며 실제 사용 후기들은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다는 긍정적인 평가로 가득합니다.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에이치 구십육 맥스 알케이 삼오이팔 스마트 티비 박스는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최신 앱과 기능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포지램과 육사 지 내장 메모리로 빠른 반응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이식스 파이브지 dual band 무선 연결로 끊김없는 스트리밍 환경을 보장합니다. 포케이, 에이트케이 고화질 출력 지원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표준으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 영화, 게임, 아이피티브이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음성 보조 기능과 구글 캐스트를 통해 편리한 컨트롤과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손쉽게 가능합니다. 또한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간편한 조작이 가능하며 정기적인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신뢰할 만한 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 로터리 버튼 남성용 안전화는 충격 방지와 피어싱 방지 기능을 갖춘 작업화로 일상 작업 환경에서 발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줍니다.
튼튼한 직물 갑피와 견고한 금속 발가락 모자가 안정감을 제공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작업 중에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발목 위까지 올라오지 않는 적당한 높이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활동성이 뛰어나며 내구성이 우수한 밑창 소재를 사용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이 적습니다. 특별한 방수 기능은 없지만 전반적으로 실용적이고 안정적인 작업화를 찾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알 삼십육 에스 레트로 handheld 비디오 게임 콘솔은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과 육사공 엑스 사팔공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리눅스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다양한 레트로 게임 만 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휴대하기 편리한 포켓 사이즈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여러 언어를 지원해 다양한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사용 후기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품질에 일부 아쉬움이 있었으나 교체 후 문제없이 잘 사용 중이라는 긍정적인 평가와 빠른 배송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뛰어난 휴대용 게임 플레이어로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는 사용자에게 좋은 선물이 될 아이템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전기 정밀 드라이버 마그네틱 키트는 총 이십사 피씨에스 나사 헤드를 포함한 실용적인 전동 공구 세트입니다. 스마트폰, 피씨 등 다양한 전자기기 수리에 적합하며 브러시리스 모터가 탑재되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작동을 자랑합니다. 컴팩트하고 직관적인 디자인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가정에서 간단한 디아이와이 수리 작업에 매우 유용합니다. 마그네틱 팁 덕분에 나사 분실 위험을 줄였으며 정확한 조임과 풀림이 가능합니다. 전원은 디씨 삼 점 육 브이로 관리되어 안전하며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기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작동이 원활하고 빠른 배송이 돋보였으며 사용법이 어렵지 않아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리젠 오구육공공 엑스 프로세서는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강력한 성능과 오 점 사 기가헤르츠의 높은 클럭 속도로 게임 환경에 최적화된 씨피유입니다. 최신 피씨아이이 오 점 영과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지원으로 신속한 데이터 처리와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하며 에이엠 파이브 소켓과 에이엠디 엑스 오칠공 칩셋 호환으로 안정적인 플랫폼 구성이 가능합니다. 육십오 더블유의 기본 티디피로 효율적인 전력 소비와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며 젠 오 아키텍처 기반의 통합 그래픽이 탑재되어 별도의 그래픽카드 없이도 기본적인 그래픽 작업이 가능합니다. 잠금 해제 기능으로 오버클럭도 가능해 사용자의 목적에 따른 성능 조절이 자유로운 점이 매력적입니다. 전용 게임 씨피유로서 다채로운 게임과 고사양 작업에 적합한 균형 잡힌 성능과 최신 기술을 갖춘 제품입니다.
이 칠 인치 아이피에스 터치스크린 모니터는 라즈베리파이 삼분의 사, E, B, B 플러스, A 플러스와 호환되어 다양한 프로젝트에 활용 가능합니다. 일공이사 엑스 육공공 해상도의 선명한 디스플레이와 오 포인트 정전용량 터치 기능으로 뛰어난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윈도우 칠, 팔, 십에서도 드라이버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제품은 빠른 배송과 완벽한 포장 상태로 고객 만족도가 높으며 무난한 영상 품질로 다양한 작업에 안정적으로 적합한 모니터입니다. 이 이십육 센티미터 엘이디 셀피 링 라이트는 사진과 영상 촬영에 최적화된 조명 장비입니다. Bicolor 기능을 지원해 다양한 색 온도 설정이 가능하며 밝기 조절이 자유로워 자연스러운 얼굴 표현을 도와줍니다. 휴대전화 거치대와 삼각대가 포함되어 안정적으로 설치할 수 있어 셀프 촬영이나 라이브 스트리밍에 적합합니다. 특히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간편한 조작 방식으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 브이로그, 메이크업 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